안녕하세요. 카카오썬이에요. 오늘은 아로셀 비타 이십 파워스틱 리뷰입니다. 임상시험 결과 이 주 사용으로 기미, 잡티, 피부색 개선 검증된 제품. 순수 비타민씨 이십 퍼센트 함유. 미백 기능에 도움을 주는 리얼 순수 비타민씨 스틱입니다. 잡티 기미 없애는 법으로는 피부과 시술, 레이저 치료, 화이트닝 화장품, 비타민 화장품 사용으로 홈 케어하는 방법도 있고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사용해 미리 예방할 수도 있어요. 저는 평소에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바르고 비타 이십 파워스틱으로 홈 케어 중이랍니다. 오 초 만에 얼굴 전체를 케어 가능. 일 초 만에 원하는 부위를 쓱쓱 집중 케어할 수 있어요. 순도 구십구 퍼센트 영국산 프리미엄 순수 비타민 이십만 피피엠 함유. 얼굴 비타 광채 효과까지. 스틱으로 되어 있어 간편하게 돌려서 발라주기만 하면 된답니다. 얼굴 전체에 고르게 밀착시키듯 결을 따라 발라주세요. 스틱 타입이라 손에 묻히지 않고 가볍고 쉽게 케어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끈적임 없는 마무리감으로 레이어링 해주기 좋아요. 일 일차, 칠 일차, 십사 일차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기미 잡티가 고민인 부위에 발라줬어요. 고함량의 비타민이 들어있어 매일 저녁 밤마다 사용했답니다. 발림성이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칠 일차엔 피부가 평소보다 환해진 기분이 들더라고요. 고민 부위에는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줬답니다. 아로셀 비타 이십 파워스틱을 바르고 나면 광채 효과까지 느낄 수 있어요. 보습 리페어 크림과 함께 사용하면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다고 해요. 십사 일차에는 기미 잡티 부분이 조금 덜 신경 쓰여 보였어요. 제품의 효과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답니다. 꾸준히 사용해준다면 기미 잡티 고민을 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도 간편하게 아로셀 비타 이십 파워스틱으로 기미, 기미 잡티 케어해보세요.